이 정도면 오늘 하루는 괜찮겠는데요? 어김없이 출근합니다. 지금 새벽 네 시고요. 폭염 때문에 빨리 출근해서 빨리 끝낼 겁니다. 지금 경기가 안 좋아서 일도 없고 에이아이 때문에 사라진 일자리도 많잖아요. 저도 먹고 살려고 무작정 일 배우고 싶다 했는데 운 좋게 지금 사장님 만나서 일을 시작했어요. 제가 침팬지이다 보니까 사장님도 저를 테스트하고 싶었는지 처음에 저를 이상한 섬에 보내더라고요. <laughs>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. 위에 촬영 세트장이 있는데요. 놀이터가 있답니다. 거기로 모래 다 옮겨야 돼요. 사장님이 저 일 안 시키려는 것 같은데 저 절대 포기 안 합니다. 여기는 숙소인가 봐요. 아직 공사 중이네요. 놀이터가 왜 여기 있냐고요? 그걸 저도 지금 알아보는 중입니다. 지금 삼십 마대 정도 옮겼는데요. 땀이 너무 나서 좀 쉬다 하겠습니다. 여기 관계자분이 제 몸을 보더니 이거라도 입으라고 주셨어요. <laughs> 이러면 너무 귀여워 보이는데? 지금 삼 루베 정도 남았는데 내일까지는 해야 될 것 같아요. 저기 멀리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데 음, 음, 제가 한번 따라해 볼게요.
나 너무 힘들어. 이러다 덕빈이 죽어.
진짜 힘들었는데 그때 포기 안 해서 안 다치고 잘 배워서 잘 다니는 것 같아요. 제가 그래도 침팬지 중에서는 노가다 일 등입니다. 일이 뭐 별거 있나요? 그냥 몸으로 부딪혀야죠. 노동의 신성함을 느끼러 가보겠습니다. 안녕!